오늘 저기
전시가 다
그쪽에가 물이 있어. 이게 공이 있는 게 물이 있어.
출판 기념회 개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휴대폰은 진동 모드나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지금 코로나로 인해 어수선한 분위기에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한국사진작가협회 경기도지회 사무국장 오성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김유종 작가님의 솔 향을 찾아서 라는 주제의 개전식 및 출판 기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장소 여건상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을 제가 사진협회 분들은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요. 김유종 부회장님 지인분들은 직접 소개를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제가 눈에 <laughs> 보이는 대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경기도지회 윤기섭 지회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한국사진작가협회 본부 이사로 계시는 이덕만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경기도 지회 김시묵 부지회장님 겸 성남지부장님입니다. 고양지부의 최종렬 전 지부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파주지부의 조용석 지부장님 소개드립니다. 안산지부의 정광균 지부장님 소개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군포지부의 한응열 지부장님 소개드립니다. 예, 군포지부의 전 지부장을 역임하신 성주희 전 지부장님을 소개드립니다. 우리 과천지부의 조월신 지부장님 소개드립니다. 양주지부의
김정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순간적으로 이름을 깜빡했습니다. 김정남 지부장님, 예, 소개드립니다. 화성지부의 임현웅 지부장님 소개드립니다. 제가 사진협회 분들은 저기 두진액자의 김기현 사장님, 예, 나오셨습니다.
김금열 구로지부장님, 아, 금천지부장님, 김금열 금천 지부장.
예, 금천 지부장님, 예, 소개드립니다. 예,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하는 사진협회 지금
이런 자리에 잘 모여지지가 않는데 여기 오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의리가 굉장히 좋고 끈끈한 정이 있지 않나 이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같이 가고자 했던 분들하고 통화를 8분하고 했는데 거의 못 오시고 우리 저 수원, 저 화성의 화성 지부장님하고 둘이 왔습니다. 근데 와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정도로 많이 모여줄 줄을 몰랐고 어쨌든 이런 시기에 이렇게 모여주시니까 우리 작가님은 몸둘 바를 몰라야 할 것 같고 어쨌든 사나이 의리 빼면 또 시체라고 생각하니까 어쨌든 여기 오신 분들 돌아가시는 시간까지 좋은 시간 되시고요. 저는 사실 우리 김유종 작가님이 사력이 이렇게 화려한지를 몰랐어요. 만나면 이제 술이나 좀 먹고 이런저런 인생 얘기나 하고 이랬었는데 오늘 보니까 엽서도 보고 제가 지금 우리 사무국장님 프로필도 들어보니까 굉장히 사력이 대단하네요. 그동안 열심히 한 결과가 지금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소나무처럼 끈끈하고 굳은 의지, 이런 것들이 아마도 이제 우리 작가님이 많이 이제 마음속에 담아왔던 것 같고, 소나무 작가 하면 우리가 이제 흔히들 이제 배병호 작가하고 장국현 작가, 많이들 소나무들을 많이 찍었는데, 그분들 나름대로의 특색은 있겠지만 우리 김유종 부지회장님 작품은 제가 볼 땐 잔잔하면서 리듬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합니다. 그래서 그분 나름대로의 특색, 우리 김유종 작가님 나름대로의 특색, 가질 수 있는 작가의 의식이 분명히 뚜렷하게 갈라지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고, 이 작품이 사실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효력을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보는 이로 하여금 우리가 느낌 내지는 감정을 낱낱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사실 이제
밖에서 이래 원을 그리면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들어오세요. 다 들어오세요. 충분하니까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라 그래. 아, 그리고 잠깐 소개가 제가 빠졌는데 우리 지금 거기 촬영하고 계시는 분이 잠깐만요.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한국사진방송의 kimgajoong 대표님이신데 두 분이 열심히 저번에도 광명에 와서 촬영해서 오늘 또 오셨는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저기 가운데 조금 이렇게 너무 횡하니까 예, 같이 좀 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제가 사회자가 하나 둘 셋 하면 예, 두 손으로 이렇게 찢으면 되겠습니다. 예, 준비하시고요. 준비되셨죠? 자, 하나 둘 셋. 예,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십시오. 예.